네, 반갑습니다. 오늘 초하루를 맞이해서 법련사에 이렇게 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법문을 듣겠다고 이렇게 앉아 계시는 여러분을 보면서 어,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에, 오늘 지금 봄이 오는 길이라고 하는 우리 찬불가가 아니고 어, 이건 우리 가요죠, 그죠? 어, 이 가요를 들으니까 어떻습니까? 봄이 오는 것 같습니까? 에, 그렇습니다. 이게 봄이 오는 길이라고 하는 이 노래를 들으니까 어, 박수 소리가 이게 커지고 또 마음이 밝아지는 이런 느낌이고, 또 진짜 봄이 온 것처럼 느꼈는데 진짜 봄이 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아, 이게 지금 우리 어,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감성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통 사람들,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감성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이게 음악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찬불가라고 하는 부처님의 법문을 또 음악에 <clears throat> 맞춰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음성 공양을 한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공덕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합창단을 고마움을 한번 박수로 표현할까요? 어. 근데 저도 이제 가사를 가만히 보니까요, <clears throat> 이게 <clears throat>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또 스님이 불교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 봄이 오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렇게 어, 옷도 좀 곱게 단장을 하고 또 그냥 울면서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인상을 쓰면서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웃으면서 맞이한다라고 이렇게 지금 여기 가사에는 이야기를 하는데, 봄이 오니까 좋은 사람이 있고 봄이 오니까 아 지금 또 불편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 않을까요? 어, 또 이, 이번 겨울이 추워서 엄청 힘들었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번 겨울에 눈이 오고 너무 추워서 어, 스키 타기 좋았다라고 하면서 겨울을 즐겼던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clears throat> 밖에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 때문에 우리가 좌지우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끼고 우리 감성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웃었다가 울었다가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밖에서 이루어지는 그 현상들 때문에 내가 그런 것이 아니고 사실은 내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내가 이 봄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내가 또 이 계절의 흐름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그 지금 느낌을 갖고 판단하는 것은 바로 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봄이 오니까 엄청 좋구나, 꽃이 피니까 엄청 좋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으면 이분은 그 봄이 또 꽃이 피니까 너무 행복할 수밖에 없고요. 나는 봄이 오니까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힘들어. 또 꽃가루 때문에 나는 알러지가 생겨서 나는 그냥 봄만 되면은 그냥 빨리 봄이 없었으면 좋겠어 하는 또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만히 우리가 불교적으로 해석하면 밖에서 이루어지는 이 외부에서 오는 이 자극들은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상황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게 봄이 오는 길에도 보니까 봄이 막 이렇게 오솔길에 어 이렇게 봄이 온다고 하니까네 좋아가지고 맞이하는 그 모습이 뭔가 하면은 곱게 단장하고 웃으면서 반기겠다는 겁니다. 요 제가 여기 보니까 근데 봄이, 봄이 지금 저 멀리서 좀 오는데 그냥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좀 옷도 좀 깨끗이 단장하고 또 신발도 좀 곱게 신고 이렇게 달려가서 맞이하겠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옷을 곱게 입고 단장하고 웃으면서 반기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 자세가 이게 우리 불자들의 마음 자세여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초하루에, 초하루에 이렇게 기도하러 오는 이 모습도 다른 모습이 아니고 부처님을 반기겠다, 보살님을 반기겠다. 또 제가 오늘 화엄신중을 열심히 크게 불렀습니다마는 화엄신중님들을 내가 기쁜 마음으로 웃으면서 조금 옷도 깨끗하게 갈아입고 목욕도 좀 깨끗하게 하고 마음도 좀 정갈하게 해서 내가 부처님을 한번 맞이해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바로 봄이 이 여러분들 그 마음을 내는 그 순간에 어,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처님도 바로 우리 곁에 와 있다는 겁니다. 보살님도 우리 곁에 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어, 여러분들이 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어, 가슴도 펴지고 또 건강도 좋아지고 하는 일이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느냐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곱게 단장하고 또 이렇게 웃음에 반기고 새하얀 새 옷을 입고 분홍색 갈아 신는다라는 그 이것은 불교적으로 보면 내가 마음과 몸을 깨끗이 정갈하게 하기 위해서는 계율을 잘 내가 지켜야 되겠다. 부처님 법대로 내가 한번 살아보고 신행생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가짐이 옷을 곱게 갈아입고 분홍신을 갈아 신는 이 마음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불교적으로 보면 우리가 오늘 초하룻날 내가 기도하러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봄을 맞이하는 그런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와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법련사에 오시는 또 기도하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와야 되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오늘 법련사 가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옷장에서 제일 좋은 옷을 골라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화장대에 앉아서 화장도 아주 립스틱을 아주 진하게 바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오늘 어디 무슨 어, 좋은 뭐 데이트하러 가는갑다라고 하는데 그 데이트가 바로 법련사에 있는 부처님을 만나는 길이고 법련사에 있는 보살님을 만나는 길이다라고 하면서 아주 기쁜 얼굴로 환한 얼굴로 법당에 들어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봄을 맞이하는데도 이렇게 옷단장을 하고 맞이한다라고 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부처님을 맞이한다라고 하면서도 우리 몸과 마음가짐은 늘 이렇게 소극적이고 부정적으로 이렇게 법당을 들어오는 게 우리 불자들의 대부분의 지금 신행생활이라고 하면, 오늘 제가 하는 이 말에 좀 공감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마음가짐을 확 좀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법당에 오시는 분들이 환한 얼굴로 서로를 마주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바로 보살이 부처님이 여기에 탁자 위에 올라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도반이 부처고 여러분 도반이 보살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이 우리가 잘 안 되니까 자꾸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집에 돌아가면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집안이 환해지는 것이죠. 법련사 법당에서 부처님을 만났던 이 기분, 이 느낌이 집안에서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법의 향기를 풍겨야 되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 또 여러분들의 행동에서 부처님의 행위 여러분의 가정에 꽃이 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당에 오는 이유는 여러분 가정을 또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직장을 환하게 법련사 법당과 같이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런 원력을 가져야지 불자로서 진정한 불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봄이 오는 길을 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찬불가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이 공양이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이 아니고 우리 여기 모인 모든 불자님들의 마음의 봄을 이렇게 맞이하시기를 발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clears throat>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아, 결국은 내 마음가짐을 잘 해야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앉아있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다 좀 편안하게 보이는데 조금 달라진 것이 뭔가 하면은 의자에 앉아 계시는 분들 좀 어떻습니까? 어? 우리 보살님 좀 편안하십니까? 아, 그래, 그래요? 제가 보니까 지금 의자가 그 쿠션이 좀 있어가지고 엉덩이가 조금 더 호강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나요? 어, 좀 푹신해요. 또 그런데다가 또 책상이 있어가지고 또 지금 말하자면은 어, 경전을 위에 올려놓고 또 볼 수도 있고 의식집을 또 따라하기에도 좀 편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의자를 바꿔야 되겠다라고 하신 것이 우리 불교대학 졸업하신 분들이 뜻을 모아가지고 어, 무엇을 좀 보시하는 것이 좋겠냐라고 고민을 하시다가 법당에다가 이 의자를 어제 오늘 초하루 하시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어제 이렇게 직접 가가지고 사왔습니다. 이 고생하신 또 보시하신 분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우리 불교가 이렇게 발전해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누군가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환희심을 내어서 보시한 공덕으로 지금까지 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자복도 마찬가지로 또, 어, 여러분들이, 어, 아시는 분 또는, 어, 모르시는 분이 보시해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또 이 법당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 여러 많은 불자님들이 또 신심 있는, 어, 분들이 이렇게 보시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면 내가 누리는 모든 이 편리함, 내가 누리는 모든 이런, 어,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은 모든 사람들의 이렇게 수고와 공덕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면 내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함이 또 감사함을 더해서 세상이 좀 더 밝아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봄을 맞이하는 마음도 마찬가지로 외부적인 요인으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좋겠냐라고 이렇게 봤을 때는 내 마음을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잘 다스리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내 마음을 긍정적으로 잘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오늘 여러분들이 하신 이 기도고, 또 기도가 어떤 기도인가라고 하는 것 같으면 일 차적으로는 근원적으로 내가 잘 돼야 되고 내 가족이 잘 돼야 되는 것이 이게 일 차적인 겁니다. 내 가족이 잘 못 되고 있는데 옆집 사람이 잘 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거는 위선이거나 안 그러면 정말 도인이어서 도를 통해서, 어, 정말 그런, 어, 대보살의 그런 마음이 나시는 분들은 가능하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 보통 우리 불자들은 일 차적으로 내가 잘 되고 내 가족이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내 가족이 잘 되고 내가 잘 되려고 하면 그것이 잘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조금 옆에 또 내 친척이 내 이웃이 이렇게 점점, 어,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는 것이 이것이 보통 사람들의 기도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것이 기본적인 우리 범부들의 마음이다라고 봤을 때 그보다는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이 사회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점점 키워가는 것이 우리 불자들이 해야 될 기도고 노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 가족, 내 지금 일신의 어, 기도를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일차적으로 그것이 빨리 성취되기를 발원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좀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간절함이 있어야지 된다는 건데, 우리는 그냥 어, 그 간절함이 어, 정말 간절함인지를 늘 이렇게 반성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기도가 왜 이게 잘 풀리지 않느냐, 내가 하는 것이 왜 이렇게 어, 잘 참 억울하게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냐라고 하는 것 같으면 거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제대로 잘 이렇게 들여다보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원인이 파악이 됐다면 내가 지금 지나친 욕심을 내는 것인지, 안 그러면은 어, 그 지금 되지 않는 부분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들여다보고 해결할 수 있는 해결점을 찾아가는 것이 기도의 공덕이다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노력하지 않고 내가 잘못해 놓고는 어, 이것을 부처님께 어, 이것을 덮어주세요. 내가 지금 하나도 일을 해놓지 않고 일에 성취되기를 바라는 이것은 지나친 욕심이기 때문에 되지 않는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를 그런 차원에서 하고, 그 다음에 기도보다도 조금 더 한 단계 이렇게 올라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뭔가라고 봤을 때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내가 지금 지나친 욕심을 내는 것인지, 안 그러면 옳은 욕심을 내고 있는 것인지 나를 제대로 들여다보는 것이, 이것이 바로 선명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법회하기 전에 간단하게 입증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죽비를 치고 잠깐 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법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삼십 초가 너무 짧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어떤 분들은 삼십 초도 지겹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 삼십 초가 짧다고 하는 사람과 삼십 초가 지겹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 마음가짐이 어떤 마음가짐인가라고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는 어, 이게 각자 업에 따라서 각자 지금 마음 상태나 지금 몸 상태가 따라서 이것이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시간은 똑같은데 느끼는 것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 다른 지금 이 상황을 들여다보는 것이 이게 명상입니다. 그래서 이 명상이라는 표현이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것 같은데 원래는 우리 한국 불교를 이야기하는 것 같으면은 어, 간화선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어, 그래서 우리 한국 불교의 간화선이 어떤 그 수행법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시간을 좀 갖고 다음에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지금 요즘 선명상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요즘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선명상이라는 말이 뭔가라고 하는 것 같으면 이 참선이라고 하는 간화선을 주축으로 내려오던 우리 지금 한국 불교의 그 명상 방법하고 또 지금 서구에서 들어오는 이 명상이라는 이 말하고는 다른 말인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이것은 원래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인도 어 이게로 가보면 디아나라고 하는 이런 말에서 서양으로 이 말이 건너가면서 meditation이라는 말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로 오면서 이게 참선이다, 간화선이다 라고 하는 이런 지금 어, 표현들이 이렇게 어, 되어서 우리나라에 왔고요. 그랬는데 이 meditation이 그 일본에 있는 메이지 유신 때 일본에 지금 어, 니시 아마네라고 하는 이런 지금 그 철학자, 또 이분이 아주 그 일본 근대화를 하는데 아주 유명하신 분이신데요. 이분이 meditation을 번역을 하면서 명상이라고 번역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명상이라는 말, 이 meditation이라는 말이 그 근원을 따라가서 보면은 디아나라고 하는 이 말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아나도 여러 지금 그게 있는데 부처님의 이런 그 수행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면 부처님의 수행법이 서양으로 가서 이렇게 일본으로 와서 명상이란 말이 됐다라고 하고, 또 우리의 나라에서 오는 이 선이라고 하는 이것을 같이 합쳐서 선명상이다라고 이렇게 했다라고 보면 선명상이 명상이라는 말과 참선이라는 말과 전혀 다른 말이 아닌 현대인들한테 조금 익숙하게 다가가기 위한 그런 용어 선택을 했다라고 보면 선명상이 우리가 하는 이 명상하고 전혀 다른 것이 아닌데, 선명상을 한마디로 하면 괴로움을 없애는 것을 선명상이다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살면서 괴로움이 없는 사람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처님도 이 괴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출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부처님의 괴로움은 뭔가라고 보면 생로병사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라고 하는 고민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부처님은 인도에서 왕자로 태어나서 어, 모든 부귀 영화를 누렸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그 왕이 되는 그런 코스를 밟고 있는 그런 어, 왕자 신분에서 이렇게 동서남북의 문을 통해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 사람들이 아파가는 모습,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을 보면서 생로병사라고 하는 이 고통에서 인간들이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라고 하는 고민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를 통해서 보니까 생로병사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이 바로 부처의 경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생로병사를 벗어났기 때문에 불교가 시작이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이라고 하는 것 같으면은, 아, 우리는 생로병사를 벗어난 부처님의 이 방법을 따라가면 우리도 언젠가는 생로병사를 벗어나는 그런 니르바나 또 열반, 해탈, 뭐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라고 하는 그런 궁극적인 그런 그 경지에 도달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이 희망을 우리 불자들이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은 다른 말씀이 아니고 이 생로병사라고 하는 인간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고통을 벗어나는 방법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선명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수행 방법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지금 우리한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지금 현대인들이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 불자들이 할 수 있는 이 방법이 선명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하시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선명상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인지, 어떻게 이것을 하면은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인지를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명상을 통해서 어, 우리가 봄을 맞이할 때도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가 있고, 겨울을 맞이할 때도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좀 가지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 법련사에 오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법련사에 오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바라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또 하시는 일들이 잘 되어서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법련사 불자님들이 되기를 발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공지사항을 말씀 좀 드리면, 지난번 이제 입춘 또 정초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입춘 어 뭐 부도 나눠드리고 또 지금 <clears throat> 사십이 수를 가지고 이렇게 어 부적처럼 이렇게 만든 것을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기도 하고 판매하기도 해서 그 수익이 삼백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 삼백만 원이 넘는 그 수익금을 어 지금 우리 미혼모들이 키우는 그 말하자면은 어 타가시설 같은 곳에 어린애들을 위해서 삼백만 원을 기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 올렸던 요 지금 공양미를 어 삼십 호 해서 공양미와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한 그 보시금을 어 도담하우스에 가서 어 이번 칠 일 날 어 이렇게 공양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같이 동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거기 애기나 엄마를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원장한테 그냥 전달하는 것으로, 왜냐하면 그분들이 공개되기를 바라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전달만 하고 돌아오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우리 법련사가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증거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어, 한 백만 원부터 한번 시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어, 보시해서 들어온 돈이 한 삼백만 원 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보시하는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또 이렇게 그분들 보시금까지 어, 합쳐서 이렇게 하도록 하고, 또 오늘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보시하신 또 불대들이라든지 불교대학 졸업생들이라든지 또 음성공양 합창단, 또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슴 따뜻한 법문을 해주신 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